안녕하세요. 식자재 컨설턴트 안석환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스톤 초콜릿입니다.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저희 때는 석기시대라 그래가지고 그 돌멩이 모양의 초콜릿이 있었잖아요. 그냥 까만색 가나 초콜릿 같은 거 잘라가지고 붙여놓으면 날씨가 좀 덥거나 그러면 이게 바로 붙어버리는데, 이 스톤 초콜릿은 겉에 이렇게 막이 있어가지고 초콜릿들끼리 붙지가 않죠. 스톤 초콜릿을 뭐 일반 한식당이나 분식집에서 뭐 취급하기는 어려울 거고, 그 양주를 파는 바라든지 이런 데서 많이 취급하겠죠. 술을 생각해보면 어떤 술과 어떤 안주가 잘 어울릴까, 그 술 고유의 맛과 풍미를 살려주는 안주와 가장 잘 어울린다고 볼 수 있는데, 보드카가 초콜릿하고 가장 잘 어울린다고 대부분 그렇게 평을 합니다. 그리고 실제로 어떤 바라든지 레스토랑에서 보드카를 시키면 초콜릿을 서비스 안주로 주잖아요. 그때 가나 초콜릿 같은 걸 주는 데도 있고 이런 스톤 초콜릿을 주는 곳도 있습니다. 취급하기 굉장히 좋은 용도고, 뷔페라든지 이런 데서 그냥 디저트용으로 나가기도 이런 초콜릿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밥 먹고 나서 먹을 때는 이제 가나 초콜릿 같은 그런 다크한 초콜릿보다는 막이 쌓여가지고 하나하나씩 쉽게 주워 먹을 수 있는 이런 초콜릿이 더 편리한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